자, 이거는 사실은 동영상으로 보여주기는 좀 힘든 물건입니다. 높이가 거의 1m 정도에 이르니까요. 예. 이렇게 해서 향로의 뚜껑이 이렇게 열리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동으로 이루어졌고요. 요 발까지가 동으로 이루어졌고요. 요 발을 잇고 있는 요 부분부터는 밑에까지는 자연 계목나무로 이렇게 오치를 해서 이 향로가 앉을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요것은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저 오른쪽에 발의 뒷부분이 요 부분이 없습니다. 유실이 됐습니다. 높이가 약 1m 정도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역시 공작 향로로서 제가 굉장히 자랑하는 향로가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이렇게 해서 오늘 향로의 이야기를 마무리하고요. 또다시 다양한 장르로서 여러분들께 여러분들의 콜렉션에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들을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여러분, 실시간 유튜버 대구옥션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알람 설정 당부드리면서 여러분 여기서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